네, 두 번째 keynote는 Zendesk의 김영훈 아키텍트님께서 AI and the Future of Social Messaging, Zendesk 메시징으로 더욱 풍부해진 고객 경험이라는 주제로 CS 전략을 공유합니다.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Zendesk에서 technical architect으로 일하고 온 김영훈입니다. 오늘은 AI and the Future of Social Messaging이라는 주제로 세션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저희 Zendesk에서는 위 세션 주제에서 포함된 두 단어, AI와 social messaging에 focusing하여서 새로운 제품과 기능들을 지속적으로 내놓고 있는데요. 위에 보이시는 Zendesk 메시징이 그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세션을 통해서 Zendesk messaging 솔루션 내에 AI 기능이 어떻게 녹아들어서 여러분들의 고객 지원을 도울 수 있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에 앞서서 먼저 두 키워드를 하나씩 짚어보고 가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오늘 행사명에서도 볼 수 있는 AI입니다. 사실 정말 광범위한 개념인데요. 우리가 컨택센터에서 AI에 기대하는 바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AI라고 하면 가장 먼저는 사람의 말을 이해하고 대답도 해주는 Natural Language Processing은 개념을 먼저 떠올리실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발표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이것저것 테스트를 하다가 모사의 음성인식 서비스에 요즘에 잘 지내냐고 물었습니다. <laughs> 그랬더니 이렇게 대답을 해주더라고요. 이게 너무 텐션이 높은 대답이라서 제가 조금 당황했는데요. 사실 이런 음성인식 서비스뿐만이 아니라 이미 우리가 직접적으로 대면하고 인지하는 영역을 넘어선 곳에서는 AI가 활발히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부분이 AI를 미래에는 아마 이런 이런 것들이 가능할 거야와 같은 상상 속의 것들을 실현하기 위한 핵심 요소로서 여기고 있는 것은 공통된 이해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2021년에 현 시점에 우리가 컨택센터에서 AI를 언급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단연코 셀프 서비스, 즉 기존의 상담사가 대응해서 해결해야만 했던 케이스들을 상담사의 연결 없이 해결되도록 하는 기능이 이전과는 다르게 더욱 강력하고 더욱 강력하게 제공되는 것을 기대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키워드는 messaging, 즉 채팅 채널인데요. 이전 세대의 주력이었던 이메일, 전화 채널에서 이제는 점차 기업과 고객 간의 transaction이 점점 messaging 채널로 급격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제가 이후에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저는 오늘 이 두 개의 키워드를 조합하여서 시장에 쏟아져 나오고 있는 여러 messaging 채널들 위에 이 셀프 서비스를 효율적으로 구축해야 하는 기업의 필요에 맞춘 저희 Zendesk의 솔루션을 자세하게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네, 오늘의 아젠다입니다. 먼저 저희 회사 소개를 드릴 거고요. 이미 여러 기업에서 사용하고 계신 저희 Zendesk의 고객 지원 플랫폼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messaging 솔루션을 자세히 소개해 드릴 텐데요. 왜 messaging 채널에 집중해야 하는지에 대한 messaging 트렌드, 그리고 저희 솔루션이 제공하는 benefit, 또 저희 messaging 솔루션의 기반 플랫폼인 Sunshine Conversation, 그리고 구축 사례, 그리고 이 실제 구축 방향에 대한 이해를 도와드리기 위한 아키텍처 설명까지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제가 여기 별표를 쳐놨는데요. 마지막 적용 사례와 아키텍처 부분에서 저희 솔루션의 차별화된 포인트를 확실하게 이해하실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하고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먼저 저희 Zendesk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 저희는 2007년에 설립된 회사로서 설립 이후로 현재까지 오직 고객 지원 솔루션에만 집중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현재 샌프란시스코에 본사를 두고 있고요. 전 세계 각 지역의 오피스를 기반으로 하여서 글로벌 비즈니스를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2016년부터 비즈니스를 시작을 했고요. 현재 한국 법인이 직접 한국 고객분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우측 아래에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저희 Zendesk는 지난 5년간 연평균 30% 이상의 급격한 성장을 지속하고 있고, 특히 작년에는 소프트웨어 기업으로는 상징적인 숫자인 1 billion의 매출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매출이 이렇게 급격하게 성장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저희 Zendesk를 신뢰하고 고객 지원 파트너로서 선택하신 고객분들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또 저희 Zendesk는 industry의 리더로서 가트너에서 매년 발표하는 자료에서 지난 6년간 디지털 customer service 부문 리더로서 선정이 되어 왔고요. 특히 작년에 이어 올해에도 디지털 고객 서비스 부문에서 랭크 1위에 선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네, Champions of Customer Service, 저희 Zendesk의 슬로건입니다. 앞에 회사의 규모나 비즈니스 성장을 수치를 통해서 소개를 해드렸지만 사실 이런 숫자만으로 설명될 수 있는 부분에는 한계가 있는데요. 저희하고 파트너십을 맺고 저희 Zendesk를 고객 지원 솔루션으로서 선택한 글로벌 leading 기업들을 보시면 이를 조금 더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우버, 슬랙, 또 요즘에 오징어 게임으로 글로벌에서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는 넷플릭스 같은 기업들이 저희 Zendesk와 파트너십을 기반으로 고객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단순히 솔루션을 공급하는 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쉴 새 없이 트렌드가 변화하는 요즘같이 빠른 이 시대에 어떻게 지속적으로 더 나은 고객 경험을 제공할 수 있을지 실질적인 방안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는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일하고 있습니다. 네, 전체 고객 풀은 160개 이상의 국가에서 17만 이상의 고객 기업들이 저희 Zendesk를 신뢰하여 사용하고 계십니다. 네, 지금 슬라이드에서 몇몇 기업들을 짚어보자면 기업용 collaboration tool인 슬랙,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서 기업뿐만이 아니라 너도 나도 사용하게 된 줌, 앞서 설명드린 넷플릭스, 그리고 개발자분들에게는 너무나도 친숙한 GitHub, 또 mental health 영역에서 최근에 압도적인 성장을 보이면서 앱스토어 영역에서 해당 분야 내 1위를 달리고 있는 Calm 등이 있습니다. 물론 저희 Zendesk의 오랜 파트너인 우버, 익스피디아, 그랩 같은 고객들도 빼놓을 수가 없겠습니다.
네, 이제 메인 주제인 messaging 솔루션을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저희 Zendesk의 전통 플랫폼을 조금 간략히 소개해드리고 넘어가고자 하는데요. 앞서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글로벌에서 수많은 고객분들이 저희 고객 지원 솔루션으로서 선택하여 사용하고 계신 저희 Zendesk는 크게 세 가지 영역에 집중하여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객 관점에서 무엇보다 쉽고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해야 한다는 부분이고요. 둘째는 상담원의 관점에서는 하나의 통합된 업무 공간, 저희는 Agent Workspace라고 부르는데요. 이곳에서 상담원의 업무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런 상담원 업무를 데이터 관점에서 매 순간 컨택센터에 유입되는 문의의 트렌드를 파악하고 비즈니스 의사결정에 빠르게 반영할 수 있도록 풍부한 데이터 가시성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영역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고 지나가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고객이 쉽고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고객 지원 경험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네, 저희 Zendesk는 전통적인 이메일, 전화, help center 등의 채널에서도 이미 고객의 세세한 경험까지 고려해서 사용 편의성을 극대화한 유저 경험을 제공을 해왔는데요. 여러 채널들이 하나의 플랫폼에서 제공됨으로써 대고객 context의 상실로 인해서 마주쳤던 고객들이 같은 이야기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날리지 베이스, 커뮤니티, 또 Answer Bot 등을 통해서 고객의 셀프 서비스율을 높이고 빠른 해답을 찾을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제는 고객 채널의 선호도가 변화함에 따라서 새로운 채널들의 지원이 필요하게 되었고, 이 변화에 대응하고자 하는 저희 Zendesk의 노력들이 여기 보이시는 Zendesk messaging 솔루션에 담겨 있는데요. 이 부분은 곧 이어서 자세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둘째로는 상담원의 측면에서 우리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하는 기업에 지원하는 모든 상담 채널을 한 곳에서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상담원의 업무 공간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네, Agent Workspace라고 저희는 칭하고 있는데요. 이 공간에서 상담원들은 모든 채널을 통한 고객의 문의를 일체의 화면 전환이나 이동 없이 응대할 수 있고, 전 채널에 걸친 고객의 히스토리를 상실하지 않고 이어서 상담을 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효율적인 업무를 위한 매크로나 오토메이션 등의 자동화 기능들이 강력하게 지원이 되고요. 날리지 베이스 등의 문서들을 화면 전환이나 상담하는 과정에서 화면의 전환이 없이 상담하는 과정에서 참조하고 고객에게 직접 전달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데이터에 기반한 효율적인 비즈니스 운영을 지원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고객들의 유입 관련 정보나 고객들의 주된 문의사항이 변화함에 따라서 또는 내부의 새로운 비즈니스 확장 변화에 따라서 고객 지원 프로세스를 긴밀하게 수정하고 계신가요? 필요는 알고 있지만 이를 위한 리소스적인 이슈 혹은 이를 위한 코스트로 인해서 지속적으로 수행하는 데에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느끼고 계십니다. 하지만 저희 Zendesk는 이런 변화에 agile하게 대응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 것이 고객 지원 솔루션이 갖춰야 할 필수 영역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서 먼저 강력한 reporting 분석 기능을 제공하고요.
이를 통해서 insight를 획득, 이렇게 획득된 insight를 손쉽게 고객의 지원 프로세스에 반응할 수 있도록 플랫폼 위에 구현된 automation이나 workflow를 직관적으로 수정 변경해서 빠르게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Zendesk 플랫폼을 아주 짧게 소개해드렸고요. 이제 오늘의 메인 주제인 Zendesk messaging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고객으로서, 지금 기업의 담당자가 아니시라 고객으로서 기업의 채팅에 문의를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채팅으로. 있다면 그 채팅을 통해서 문의를 잘 해결을 받으셨나요? 저는 사실 어떤 기업이 실시간 채팅을 지원을 하면 다른 채널보다 그 채널을 우선적으로 사용하는 편인데요. 제가 채팅 채널을 주로 사용하다 보니까 여러 기업들의 채팅 상담 서비스를 많이 이용해 봤습니다. 심플한 몇 개 유형에 집중해서 간단한 셀프 서비스를 잘 제공하는 기업도 간혹 있는데, 대체로 봇이 주는 선택지를 몇 번 누르다 보니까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사실 별로 없고 사실상 상담원 연결 이전에 그냥 거쳐가는 느낌의 봇을 제공하는 경우가 상당히 아직도 많고요. 아직은 봇이 없이 바로 상담원에게 바로 연결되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저희 Zendesk는 이 messaging 채널이 상담원의 연결 없이 스스로 셀프 서비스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고객들을 도울 수 있는 최고의 채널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를 완성시키기 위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해왔는데요. 그 결과물을 오늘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솔루션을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왜 messaging에 집중해야 하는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도 온라인을 통해서 이 컨퍼런스에 참석을 하고 계신데요. 아마 이전 같았다면 저희가 하나의 공간에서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인사도 드리고 세션을 진행을 했을 겁니다. 사실 컨퍼런스뿐만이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 속의 요소들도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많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뉴스, 잡지도 이제는 인쇄본을 보는 경우는 사실 보기가 <laughs> 힘들어졌고요. 식자재를 구입하는 것도 온라인 비중이 급격히 확대되고 있고요. 많은 기업들의 재택근무를 병행하게 되었고 이를 지원하기 위해서 많은 기업들이 온라인 디지털 협업 공간에 투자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하는 회의는 우리에게 더 이상 어색한 일이 아니게 되었죠. 이렇듯이 우리의 삶의 큰 비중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정말 급격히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코로나가 이를 매우 앞당겼고 이는 코로나가 잦아들더라도 회귀할 방향성이 아니라 지속될 것인 것은 분명히 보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생활이 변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기업에 대한 고객의 고객 지원 채널 선호도도 이동했습니다. 바로 온라인, 디지털 환경에서 가장 접근성이 뛰어난 messaging 채널입니다. 먼저 우측 상단의 차트를 함께 보시면 글로벌 데이터를 기본으로 작년 대비 올해 요청량의 변화를 나타낸 건데요. messaging 채널의 대표주자 왓츠앱 및 AI, 그리고 셀프 서비스의 상승폭이 가장 높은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Zendesk에서 매년 발행하는 CX 트렌드 리포트 2021년 자료에 이 차트에 나타난 트렌드를 보충할 수 있는 조사 결과가 담겨 있는데요. 2020년에 처음으로 새로운 채널을 시도해본, 사용해본 비율이 무려 64%에 이릅니다. 이전까지는 messaging 채널이 아니라 전화나 이메일만 사용해봤는데 messaging 채널을 처음 사용해본 것과 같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2019년 대비 2020년의 messaging 채널 사용량 증가율은 무려 110%로 2배가 넘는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올해 2021년 말 자료에는 또다시 급격한 증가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객의 선호도가 messaging 채널로 이동하는 이유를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로 messaging 채널은 가장 편리한 채널입니다. 우리의 생활 속에서 이미 가장 자주 사용하는, 사실 우리가 매일 쉴 새 없이 사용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색함 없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채널입니다. 또 빠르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채널입니다. 기업한테 문의를 남긴 후에 답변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채널이 아니라 상담원과 대화를 시작하고 그 자리에서 문의를 하고 답변을 받기 때문에 소요되는 시간이 매우 짧은 채널입니다. 세 번째는 각 고객에게 개인화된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채널입니다. 고객들은 다수를 위해서 일반화된 내용, 웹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그냥 공개된 FAQ 틈을 통해서 스스로 내가 찾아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에 맞춰진 해답이 정확히 제시되기를 항상 기대하는데요. 이를 효과적으로 구현할 수 있는 채널이 저희는 messaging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한 구체적인 구현 방안은 뒤에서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고객들의 채널 선호도가 messaging 채널로 이동하는 것에 대응하여서 저희 Zendesk도 messaging 채널에 대한 기능을 더욱 가능한 앞 말씀드린 messaging을 내놓게 되었는데요. 크게 네 가지 영역으로 솔루션의 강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저희 전통적인 플랫폼에 더욱 강력하고 폭넓은 messaging 채널들을 add하여 지원하게 되었고요. 기존의 상담원 업무 공간인 agent workspace 경험에 전혀 위화감이 없이 messaging 채널을 상담을 위한 환경이 녹아들게 되었습니다. 또 간단한 셀프 서비스 시나리오를 쉽고 빠르게 구현하실 수 있는 flow builder를 지원을 하고요. 더욱 고도화된, 더욱 진보된 셀프 서비스를 구축하기 원하시는 고객분들을 위하여 기업 내부의 데이터와 integration을 통한 봇을 구축할 수 있는 강력한 확장성을 제공합니다. 이 네 가지 영역에 대해서 한 가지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객의 온라인 journey에 맞춰서 모든 지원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기업의 홈페이지와 모바일 앱에 삽입할 수 있는 채팅 기능을 제공하는 것은 당연히 물론이고요. 대다수의 social messaging 채널과 이미 인터페이스가 완료되어 있어서 별도의 연동을 위해서 개발을 하거나 구축이 없이 사용이 바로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에서 지원되는 강력한 채널 리스트는 뒤에 별도로 준비하여 보여드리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채널들의 대화가 연결되는 경험을 제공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모든 채널에 걸친 대화가 끊임없이 연결되어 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가령 이런 것입니다. 제가 제 데스크탑에서 어떤 기업의 홈페이지를 통해서 상담원과 채팅을 하다가 이제 점심시간이 돼서 이제 일어나야 합니다. 아직 문의의 답변을 듣지도 못했는데요. 이전의 채팅 경험은 이런 상황에서 모바일 앱이나 식사 시간 이후에 다시 데스크탑에 돌아왔을 때 처음부터 새 채팅을 다시 시작해야 했는데요. 하지만 저희 messaging을 통한 채팅이라면 나중에 처음부터 다시 채팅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해당 기업의 모바일 앱에 바로 들어가면 데스크탑에서 하던 대화 history가 동일하게 존재하고 그대로 상담원과의 대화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비슷한 접근으로 제가 홈페이지에서 나의 채팅 내역을 확인하려고 하면 이 device에서 한 내용만이 아니라 핸드폰에서 했던 내역까지 함께 묶어져서 나타납니다.
저희는 이렇게 모든 device 간의 history의 상실이 없는 것은 물론이고 대화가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는 지속되는 경험, 이것을 conversational experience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앞서서 소개해드린 저희 Zendesk의 플랫폼의 상담원 업무 공간 Agent Workspace에 동일한 UX와 상담원 경험을 유지하면서 social messaging 채널을 통합 지원합니다. 이 부분을 강조드리는 것은 많은 고객분들께서 messaging 채널의 경우에는 별도의 플랫폼에서 상담원이 두 개의 화면을 보고 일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인데요. 이메일, 전화 등의 상담하던 장소에서 화면의 전환이 전혀 없이 저희 플랫폼 안에서는 문의를 응대하고 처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봇과 고객 간의 커뮤니케이션으로부터 획득된 고객의 문의 내용에 대한 context, history를 상담원에게 전달하여 더욱더 문의를 빠르게 해결할 수가 있고요. 또한 하나의 플랫폼에서 이 모든 채널이 지원되기 때문에 하나의 시스템 안에서 이 모든 것이 돌아가기 때문에 상담사는 고객의 문의 한 건 내에서도 다양한 채널을 한 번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전화, 카카오 같은 이런 채널들을 사용하다가 그 채널을 아직 끝내지 않은 상황에서, 문의를 끝내지 않은 상황에서 이메일로 전환해서 필요한 정보를 보여주기도 하는 그런 채널 간의 경험이 한 화면 안에서 아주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저희 messaging은 AnswerBot의 시나리오를 구성할 수 있는 flow builder를 제공합니다. 이 flow builder는 코딩을 요청하는 것이 아닌 여기 좌측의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비즈니스 user분들이 직접 drag and drop만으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짜여진 셀프 서비스 시나리오를 저희 messaging에 간단하게 적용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후에 추가적인 도움이 필요하실 때는 상담원에게 연결하거나 업무 시간 외에는 뭐 연락을 받기 위한 티켓을 남기실 수도 있겠죠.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 장점으로 소개드리는 부분은 바로 messaging 채널 위에 구축되는 셀프 서비스 경험이 무한히 확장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제가 감히 무한히 확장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앞 슬라이드에서 no coding configuration을 통해서 간단한 봇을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을 말씀드렸는데요. 이번 슬라이드는 그보다 더욱더 고도화된 셀프 서비스를 적용하기 원하시는 고객분들을 위한 내용입니다. 저희 플랫폼은 여러 social messaging 채널들과 메시지를 주고받기 위한 강력한 webhook과 REST API를 제공을 하는데요. 이를 통해서 현재 고객의 상세한 정보를 토대로 더욱더 강력한 개인화된 경험을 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고객분들에서 많이 접근하시는 시나리오를 예를 들자면 뭐 항공사의 경우에는 예정된 비행 일정 및 좌석 정보를 messaging 채널에서 바로 보여주고 그 채널 내에서 바로 좌석 변경을 할 수도 있습니다. 차액이 발생하면 그 안에서 바로 결제를 할 수도 있을 거고요. 여러 식당이나 관광지 혹은 여행사 등에서 예약이나 변경을 상담사의 연결 없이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 우측 상단에 보시는 것처럼 혹은 이커머스 고객의 경우에는 고객이 반품이나 교환을 원한다면 최근 고객이 구매한 리스트를 띄워주고 그중에 원하는 품목을 선택해서 바로 뭐 반품, 교환 처리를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런 messaging 경험의 확장이 제가 오늘 궁극적으로 전달드리고자 하는 세션의 주제로서 앞으로 몇 장의 슬라이드에 걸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기에 앞서서 네, 여기 지금 별표가 나왔는데요. 이러한 messaging 경험의 확장은 저희 솔루션 내에 Sunshine Conversation이라는 저희 messaging 플랫폼과 연계하여 가능한데요. 이 개념을 조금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Sunshine Conversation은 저희가 다양한 social messaging 채널을 지원하는 데에 바탕이 되는 저희 Zendesk의 messaging 특화 플랫폼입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Zendesk messaging과 이 Sunshine Conversation의 관계를 설명을 해드리자면, 근간에 저희 Sunshine Conversation 플랫폼의 강력하고 방대한 기능 중에 일부 핵심적인 부분을 선별해서 추가적인 개발 없이 빠르게 도입할 수 있도록 packaging한 것이 저희 messaging 솔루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저희 플랫폼에서 지원되는 채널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당히 많은데요. <laughs> 크게 social 및 챗 앱들 좌측 하단에, 그리고 각 기업의 홈페이지나 자체 앱에 채팅을 embed하기 위한 플랫폼별 SDK들, 그리고 기외 SMS나 기타 서비스들을 지원하는 채널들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국내에서 요청이 많은 카카오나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메신저 등이 제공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글로벌에서 비즈니스를 하시는 고객분들에게는 특히나 필수적인 왓츠앱 또한 당연히 지원되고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에서 분명히 공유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채널들이 이미 저희 플랫폼과 연동 작업이 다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각 채널과 integration을, 인터페이스를 추가로 개발하지 않고도 이용하실 수 있는 채널들이라는 겁니다. 또한 각 채널 간의 인터페이스가 저희 Zendesk 플랫폼 단에서 이루어져 있는 만큼 채널 연동과 관련된 유지보수는 저희 Zendesk가 모두 담당하게 됩니다. 또 저희는 이러한 messaging 채널에 특화된 플랫폼이기 때문에 시장의 트렌드에 예민하게 발맞춰서 새로운 채널의 추가나 각 채널의 채널별 이용 가능한 기능 등을 업데이트를 꾸준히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 플랫폼이 지원하는 메시지 타입들을 살펴볼 텐데요. 풍부한 고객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텍스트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를 넘어서 다양한 비즈니스 케이스를 커버하기 위한 UI들이 이미 저희 플랫폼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보시는 것처럼 Quick Reply나 Postback, 또 우측으로 화면을 넘겨가면서 다양한 데이터를 볼 수 있는 carousel, 그리고 고객으로부터 데이터를 입력받을 수 있는 폼 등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앞에서 보셨던 예시 중에 항공사 좌석 선택과 같은 경우에는 아주 특이한 케이스죠. 이런 경우에는 custom을 하실 수 있는 플랫폼 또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메시지 타입을 통해서 어떤 예시들이 실제로 구축 가능한지 몇몇 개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작년부터 올해까지 재난지원금의 신청 시기마다 각 카드사의 여러 콜센터가 마비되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이를 해소하기 위한 시나리오를 제가 하나 작성해 봤는데요. 먼저 고객은 보색에서 상담사와의 연결 없이도 도움받을 수 있는 이런 4개의 선택지를 제공받았습니다. 한번 먼저 각 원수별 지급 기준을 살펴볼까요? 이를 클릭하면 다음과 같이 표 형태로 고객이 요청한 데이터를 바로 메시지 채널에서 전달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급 기준만 봐서는 조금 애매하고 내가 그래서 대상자라는 건지 확실히 confirm을 받고 싶을 때에는 대상자 여부 확인 메뉴를 이용하겠죠. 그때에는 외부 본인 인증 시스템을 저희 맥 채널 셀프 서비스 시스템과 연계해서 고객을 식별하고 그 정보를 바탕으로 대상자인지 조회 후에 알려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대상자임을 확인한 후에는 바로 신청 메뉴로 진입을 할 수가 있겠죠.
또 다른 적용 가능 방안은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의 활용입니다. 좌측의 예시는 배송 현황을 요청했더니 고객의 최근 정보를 바로 확인하고 아직 배송이 완료되지 않은 배송건의 정보를 확인해서 바로 위치와 함께 배송 예정 일자를 알려준 케이스인데요. 정말 많은 케이스면서도 쉽게 해결할 수 있는 좋은 예시입니다. 또 마케팅적인 측면에서는 고객의 장바구니 데이터를 기반으로 고객한테 프로모션 코드를 proactive하게 전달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이어서 고객이 구매를 원할 경우에는 우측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그 메시지를 받은 화면 내에서 바로 결제를 할 수 있도록 유도까지 해서 짧은 호흡을 가지고 구매까지 이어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어서 이런 강력한 셀프 서비스 기능을 이미 지원하고 있는 몇몇 저희 고객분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LVMH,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루이비통을 포함한 20여 개의 브랜드를 소유한 럭셔리 브랜드 그룹입니다. 해당 기업에서도 보시는 것과 같이 왼쪽처럼 배송조회, 반품, 환불 등을 셀프 서비스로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 가운데 예시는 온라인 travel 기업이라고 되어 있는데 네, 사실 익스피디아입니다. <laughs> 네, 익스피디아만이 아니라 익스피디아 그룹 내에 있는 여러 플랫폼에서 예약과 취소 변경하는 기능들을 저희 플랫폼을 이용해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 우측과 같이 이는 기업 대상으로 비즈니스 travel 관련된 항공과 숙박을 제공하는 기업인데요. 신규 예약까지도 보시는 것처럼 messaging 경험을 통해서 제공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여러 적용 사례들을 제가 좀 시간 관계로 바쁘게 보여드렸는데 어떠신가요? 현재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데이터나 혹은 시스템을 혹은 서드 파티 시스템들이든 이 모든 것들이 messaging 채널상의 셀프 서비스 시나리오에 녹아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을 잘 인지하셨다면 아마 이제 다음 단계는 우리 비즈니스에 이런 경험을 어떻게 접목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해보실 때라는 생각이 들고요. 현재 우리 고객센터를 통해서 고객분들이 자주 요청하는 문의 유형을 분석해 보는 것이 아마 어떤 시나리오를 추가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시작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 플랫폼은 많은 social messaging 채널과의 연동 그리고 풍부한 메시지 타입의 제공으로 기존의 유사한 경험을 바닥에서부터 새롭게 개발하는 게 아니라 더 빠르고 안정적으로 구현할 수 있게 제공하는 것이 첫 번째 포인트인데요. 사실 저희 플랫폼의 강점은 이것이 아닙니다. 시간 관계상 빠르게 진행을 할 텐데요. 한 가지 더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셀프 서비스 채널을 하나를 구축한 후에 다른 채널을 확장하는 상황입니다. 이 경우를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설명드리기 위한 간단한 그림을 하나 그려왔습니다. 만약에 현재 저희 Zendesk 플랫폼이 아닌 다른 시스템을 사용하고 계신 고객분께서 이렇게 홈페이지 챗에 AI 봇을 구축해 두셨습니다. 그러던 중에 비즈니스의 요구에 따라서 이렇게 두 가지 채널을 추가하여 사용을 하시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기존에 개발해둔 AI 봇이 자동으로 새 채널로 연동이 되나요? 그렇지 않죠. 그러기 위해서 또 다른 프로젝트를 새롭게 해야 하고 오히려 그 비용이 기존 채널을 도입했을 때보다 더 커지는 경우도 잦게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플랫폼을 사용하실 때에는 여러분들이 이 봇을 좌측처럼 특정 채널과 직접 연동하시는 게 아니라 저희 플랫폼 Sunshine Conversation과 direct로 커뮤니케이션을 하시도록 구축하게 됩니다. 각 채널의 문의는 저희 플랫폼으로 전달이 되고요. 저희 플랫폼에서 봇이 가진 여러 셀프 서비스 시나리오들을 각 채널에 return해주는 형태입니다. 이로써 고객분들이 가시게 되는 장점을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로는 이런 채널들에 대한 integration이 이미 저희 플랫폼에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손쉽게 설정만으로 이런 수많은 채널들을 add를 하실 수가 있고요. 최초의 홈페이지를 위해 구축했던 셀프 서비스 봇은 이후에 추가되는 여러 채널에 아주 자연스럽게 가서 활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 결과적으로 고객분들께서는 향후에 어떤 비즈니스나 변화가 발생을 하더라도 추가 개발의 필요나 채널별 인터페이스에 대한 유지보수의 어려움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를 통해서 상대적으로 여유가 생긴 내부 리소스를 우리는 어디에 활용을 해야 될까요? 바로 모든 채널에 적용이 돼서 적용되는 이 봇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이 봇이요. 네. 세션 서두에서 고객들의 트렌드 및 비즈니스 현황 변화에 민첩하게 대응해서 고객 지원 프로세스를 아주 agile하게 보완 강화해 나가는 중요성을 강조를 드렸는데요. 이와 같은 접근으로 봇이 제공할 수 있는 셀프 서비스 시나리오들을 한번 구축하고 손을 놓는 게 아니라 고객들의 경험을 계속해서 더 확장시키기 위해서 강화하고 발전시켜 나갈 수 있도록 구조적으로 준비된 것이 저희 Sunshine Conversation 플랫폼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한번 세션을 갈무리하고 마무리하겠는데요. 성공적인 고객 서비스는 고객이 쉽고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상담원들이 효율적으로 업무할 수 있어야 하고요. 비즈니스와 긴밀하게 연결될 때에만 가능합니다. 이를 종합적으로 지원하는 플랫폼이 저희 Zendesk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특히나 messaging 채널을 통한 고객 경험의 혁신이 필요한 기업의 담당자분들께서는 저희 Zendesk가 파트너가 되어드릴 준비가 되어 있음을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긴 시간 오늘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